안녕하십니까, 벌떡형입니다. 아까 더운데도 우리 강아지 만두와 엄마랑 같이 잠깐 나갔어요. 한우리라는 데가 원래는 옛날에는 국전에만 있었는데 한 4년 전쯤에 노원역에서 한 126m 정도 떨어진 곳에 한우리 노원점이 생겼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단골 맺고 쭉 다녔는데, 뭐 단골이라고 해도 뭐 그렇게 많이 다닌 건 아니에요, 솔직히. 근데 거기 쓴 돈이 한 200만 원 이상 될 겁니다. 게임을 그냥 생짜로 사면 한 번에 거액이 6, 7만 원씩 나가는데, 거기 같은 경우 한우리가 좋은 점이 뭐냐면 게임을 싼 가격으로 등가 교환을 할 수 있어요. 그럼 신작으로. 그 교환을 해서 신작이 나오면 전에 했던 게임은 어차피 엔딩을 봤기 때문에 할 필요가 더 이상 없잖아요. 가서 교환을 하면 됩니다. 돈이 남으면 돈으로 다시 현금으로 돌려주고요. 돈이 모자르면 현금을 그쪽에다 다 주고 신작을 사오면 됩니다. 뭐 그런 식으로 쭉 이용을 해왔어요. 한우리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.